정말 보물이다. 김용민, 흙수저 트로트쇼에서 최종 우승. 임영웅마저 결과에 깜짝 놀라다. 빛나는 승리에 대한 단독 세부 정보. 트로트 판도 대격변. 김용민, 더 트롯쇼 일 위 등극과 이변의 주인공. 티비조선 더 트롯쇼 최종 일 위 발표 순간 스튜디오를 가득 메운 환호 속에서 새로운 트로트 제왕의 탄생이 선언되었습니다. 바로 가수 김용민입니다. 그의 이름이 전광판에 뜨자마자 관객석에서는 별표 별표 이건 기적이다. 김용민은 진짜 보물이다. 별표 별표라는 외침과 함께 눈물이 터져나왔고 이변의 주인공이 탄생하는 순간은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 트로트계의 절대 강자인 임영웅조차 깜짝 놀라 고개를 끄덕였다는 그 장면은 김용민이 단순히 경쟁자를 이긴 것을 넘어 대중의 진심을 선택받았음을 상징합니다. 실시간 폭발. 생방송 중에도 김용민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했으며 방송 후 에스엔에스에서는 별표 별표 보물 발견, 트롯계의 새로운 주인공 별표 별표이라는 문구가 폭풍처럼 확산되었습니다. 기타 한 대로 완성한 서사, 인생 그 자체의 무대. 김용민이 이 놀라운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별표 별표 마지막 라운드의 감정 표현 무대 별표 별표에 있었습니다. 단순함의 힘, 모든 참가자들이 화려한 무대 장치와 코러스를 사용했을 때 김용민은 단 한 대의 기타만 들고 무대 중앙 한 줄의 조명 아래에 섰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이 노래는 제 인생 그 자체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담담한 고백과 함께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영혼의 고백. 그의 목소리는 마치 상처받은 영혼의 고백처럼 떨렸고 객석 전체는 숨을 죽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사를 넘어 사랑, 기다림, 그리고 지난 세월의 고통을 담은 진심 그 자체였습니다. 예술이다 라는 평가. 심사위원 조영수는 무대 직후 별표 별표 그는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자신의 삶을 들려줬어요. 그게 예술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음악이 별표 별표 사람의 마음을 치유한다. 별표 별표는 말이 과장이 아님을 모두가 느끼던 순간이었습니다. 숨겨진 비하인드, 절실함과 노력의 결실. 김용민의 일 위는 결코 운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뒤에서는 그가 얼마나 절실하게 이 순간을 준비했는지 보여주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속속 드러났습니다. 삼 개월의 헌신. 그는 이 무대를 위해 삼 개월 동안 잠을 줄이며 준비했으며 심지어 녹음 전날에는 고열에도 불구하고 리허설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프로페셔널리즘. 스태프들은 그를 별표 별표 진짜 프로 별표 별표였다고 회상하며 끝까지 자신을 태워버렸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손가락 끝에 잡힌 기타줄 자국과 눈빛에 담긴 간절함이 그의 모든 노력을 대변했습니다. 진심의 증명. 매니저는 그를 별표 별표 완벽주의자 별표 별표라고 칭하며 무대 전날 손끝에 물집이 잡혀도 오늘은 내 음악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는 일념으로 기타를 놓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기준, 우정과 글로벌 아이콘.
김용민의 승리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감동적인 미담과 함께 글로벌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임영웅의 인정. 이날 이 위를 차지한 임영웅은 무대 뒤에서 김용민에게 직접 악수와 포옹을 건네며 별표 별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무대 정말 감동이었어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두 사람의 우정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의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글로벌 감성. 그의 무대 영상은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 삼백만 회를 돌파했으며 한국뿐 아니라 일본, 베트남, 미국 등 세계 각국의 팬들이 당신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한 감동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김용민은 이제 별표 별표 글로벌 감성 트로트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광고계 러브콜. 방송 다음날 아침부터 각종 포털 사이트는 김용민 이야기로 도배되었고 여러 대기업 브랜드에서 그를 별표 별표 트로트 감성의 대표 모델 별표 별표로 가장 적합하다고 평가하며 공식 제안서를 보냈습니다. 김용민, 보물을 증명하다. 진심의 승리와 K트롯 세대교체의 서막 계속. 김용민이 더 트롯쇼 일 위를 차지하며 일으킨 보물이다 신드롬은 단순한 경연 승리를 넘어 K트롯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 변화를 알리는 사건이었다. 트로트 제왕 임영웅조차 놀라움을 표한 그의 무대는 별표 별표 화려한 장치 대신 단 한 대의 기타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인생을 담은 목소리 별표 별표만으로 오만 관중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삼 개월간의 피나는 노력, 고열 속 리허설, 그리고 별표 별표 내 음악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 별표 별표는 절실함이 응축된 그의 음악은 별표 별표 감정과 진심이 녹아든 서사시 별표 별표로 평가받기 시작했다. 이제 김용민은 글로벌 감성 트롯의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그의 일 위는 대중이 진심을 선택한 순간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백오십칠 점 일 반전의 미학, 단 한 대의 기타와 인생 고백. 김용민의 일 위는 과장된 연출을 거부하고 음악의 본질에 집중한 그의 반전의 미학 덕분이었다. 본질의 승리, 다른 참가자들이 화려한 무대 장치와 화음을 더할 때 김용민은 단 한 대의 기타와 한 줄의 조명 아래서 별표 별표 이 노래는 제 인생 그 자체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담담한 고백과 함께 노래를 시작했다. 이 별표 별표 단순함 별표 별표 이 오히려 별표 별표 고통과 열정이 뒤섞인 그의 목소리 별표 별표를 더욱 증폭시켰고 상처받은 영혼의 고백처럼 청중에게 깊이 파고들었다. 예술적 깊이. 심사위원 조영수가 별표 별표 그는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자신의 삶을 들려줬다 별표 별표고 평가했듯 그의 무대는 경연을 넘어선 예술의 영역으로 인정받았다. 이처럼 별표 별표 음악을 통한 삶의 증명 별표 별표 이야말로 그를 별표 별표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 별표 별표로 만든 힘이었다. 백오십칠 점 이 진심의 기록, 노력, 절실함, 그리고 리얼리티. 김용민의 일 위 뒤에는 별표 별표 천재가 아닌 노력하는 프로 별표 별표로서의 치열한 비하인드가 있었다. 물집 잡힌 손끝의 증명.
삼 개월간 잠을 줄인 준비 과정, 고열 속 리허설 강행, 새벽까지 꺼지지 않은 연습실 불빛 등은 그의 일 위가 단순한 운이 아님을 증명한다. 손끝에 잡힌 물집 자국은 그가 완벽주의자로서 음 하나, 박자 하나에도 진심을 담았다는 절실함의 기록이었다. 보물의 정의, 임영웅이 그를 별표 별표 트롯의 새로운 보물 별표 별표이라고 칭한 것은 김용민의 순수한 열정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한 것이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진행한 별표 별표 일 위 기념 기부 챌린지 별표 별표는 그의 진심이 사회적 감동으로까지 이어지는 선한 영향력을 보여준다. 백오십칠 점 삼 케이 트롯의 확장, 세대교체와 글로벌 아이콘. 김용민의 성공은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특정 세대에 머무는 장르가 아님을 보여주며 K-트롯의 세대교체와 글로벌 확장을 예고한다. 글로벌 감성 트롯. 그의 무대 영상이 스물네 시간 만에 삼백만 회를 돌파하고 한국을 넘어 일본, 베트남, 미국 등 세계 각국 팬들의 댓글이 쏟아진 현상은 그가 별표 별표 언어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는 글로벌 감성 트롯 아이콘 별표 별표로 급부상했음을 입증한다. 건강한 연대, 이유 임영웅이 무대 뒤에서 별표 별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무대 정말 감동이었어요 별표 별표라며 진심 어린 악수를 건넨 장면은 트로트계의 건강한 선후배 관계와 연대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광고계의 러브콜, 별표 별표 트롯 감성의 대표 모델 별표 별표로 그를 지목하며 대기업들의 광고 러브콜이 이어지는 것은 그의 진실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곧 최고의 브랜드 가치임을 증명한다. 김용민은 별표 별표 팬분들이 제 노래를 들어 주셨다는 사실이 더 소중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겸손한 태도로 자신의 성공을 정의했다. 그는 화려함 대신 진심으로, 경쟁 대신 음악으로 승리했으며 그의 이야기 이제 별표 별표 트롯의 보물 별표 별표로서 한국을 넘어 세계를 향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다. 김용민 트로트의 보물 신드롬 심층 분석, 진심 경쟁력의 완결성과 K대중음악 판도의 구조적 변화, 심화. 가수 김용민의 더 트롯쇼 일 위 등극 사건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의 승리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판도의 진심 경쟁력의 가치를 재정립한 구조적 변화의 신호탄입니다. 트로트 제왕 임영웅조차 새로운 보물이라며 인정한 이 순간은 김용민이라는 아티스트가 절실함, 노력, 진심을 융합하여 감정 표현 무대에서 대중의 압도적인 선택을 받았음을 증명합니다. 단 한 대의 기타와 고백 같은 목소리로 삼백만 뷰를 돌파한 그의 무대는 화려함 대신 진심이 승리하는 새로운 트로트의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 심층 분석은 별표 별표 김용민 일 위의 예상치 못한 반전이 가진 의미, 그의 감성 서사가 팬덤 및 광고계에 미치는 폭발적 파급 효과, 그리고 그가 제시할 트로트의 새로운 품격 별표 별표에 초점을 맞춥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의 구조적 의미, 대중의 진심 선택. 김용민의 일 위는 경연 막바지에 단 한 대의 기타와 인생 그 자체를 건 감정 표현 무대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대중이 보이는 화려함보다 들리는 진심을 선택하는 새로운 소비 패턴을 반영합니다.
경쟁을 초월한 예술성. 다른 참가자들이 화려한 무대 장치나 화음을 사용했을 때 김용민은 상처받은 영혼의 고백 같은 떨리는 목소리와 담담한 기타만을 선택했습니다. 심사위원 조영수가 별표 별표 그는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자신의 삶을 들려줬다 별표 별표고 평했듯이 이는 경쟁의 영역을 넘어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음을 의미합니다. 서사의 압도적 힘. 삼 개월간 잠을 줄이고 고열에도 리허설을 포기하지 않은 절실함과 노력의 서사는 무대의 눈물과 열정과 완벽하게 결합되었습니다. 관객과 시청자는 별표 별표 그의 노래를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고통과 극복이 녹아든 서사시 별표 별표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보물이라는 별명과 별표 별표 자발적인 기부 챌린지 별표 별표로 이어지는 사회적 감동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임영웅의 보물 찬사 효과, 트로트계의 세대 교감과 위상 변화. 트로트 제왕 임영웅이 김용민을 새로운 보물이라 칭하며 축하한 장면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트로트계의 위상과 세대 교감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계승의 공식 선언, 현 트로트계의 절대 강자인 임영웅이 공개적으로 후배를 극찬하고 포옹한 것은 김용민을 정통성의 계승자이자 차세대 트로트의 주역으로 공식 선언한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팬덤 간의 불필요한 경쟁을 완화하고 선배의 겸손과 후배의 진심이 시너지를 내는 긍정적인 산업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글로벌 감성 아이콘 등급, 해외 팬들이 당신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한 감동이라고 반응했듯이 별표 별표 김용민은 글로벌 감성 트로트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이 한국의 정, 정, 이라는 보편적인 감정과 연결되어 일본, 베트남, 미국, 필리핀 등 다국적 팬들을 결집시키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폭발적 파급 효과와 트로트의 새로운 품격. 김용민의 신드롬은 방송, 광고, 팬덤 문화 전반에 걸쳐 트로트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이는 구조적 파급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광고계의 즉각적 반응, 대기업 브랜드들이 트롯 감성의 대표 모델로 김용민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현상은 별표 별표 그의 진심 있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별표 별표가 가족 중심, 정직성 등의 가치를 강조하는 브랜드에 매우 적합함을 보여줍니다. 별표 별표 김용민은 이제 광고 시장의 블루칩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팬덤 문화의 성숙, 팬클럽 러브빈의 별표 별표 자발적인 대형 전광판 축하 광고 및 기부 챌린지 별표 별표는 아티스트의 선한 영향력이 팬덤의 사회적 기여로 이어지는 성숙한 팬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김용민의 음악적 성공이 사회적 가치와 결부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새로운 기준의 확립, 별표 별표 이 무대 이후 트롯은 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별표 별표라는 팬들의 평가처럼 김용민은 화려한 무대 장치나 방송용 미소가 아닌 진심, 겸손, 실력이 트로트계의 새로운 기준이자 품격임을 확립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 김용민 일 위, 진심이 시대를 바꾸다. 가수 김용민이 더 트롯쇼에서 이변의 일 위를 차지한 사건은 K트로트 판도의 근본적인 변화를 알리는 획기적인 전환점입니다.
트로트 제왕 임영웅조차 새로운 보물이라 극찬한 이 순간은 화려한 장치 대신 진심과 서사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새로운 기준을 세웠음을 증명합니다. 별표 별표 보물이다 별표 별표라는 외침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김용민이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선언하는 시대의 요침이었습니다. 예술적 반전의 서사, 기타 한 대가 만들어낸 기적. 김용민의 일 위는 단지 높은 점수가 아닌 마지막 감정 표현 무대에서 터져나온 예술적 반전 덕분이었습니다. 미니멀리즘의 승리, 모든 경쟁자가 화려한 무대 장치와 화음을 사용할 때 김용민은 별표 별표 단 한 대의 기타와 한 줄의 조명 별표 별표이라는 극도의 미니멀리즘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청중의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고 오직 목소리와 감정 별표 별표에만 집중하게 만들었습니다. 삶을 들려주다. 별표 별표 이 노래는 제 인생 그 자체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그의 고백과 함께 시작된 노래는 사랑 그리고 기다림이라는 단순한 가사를 별표 별표 상처받은 영혼의 고백 별표 별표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별표 별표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자신의 삶을 들려줬다. 별표 별표는 심사위원의 평가는 김용민 음악의 본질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스물네 시간 삼백만 뷰의 힘. 방송 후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스물네 시간 만에 삼백만 회를 돌파하고 세계 각국 팬들의 댓글이 줄을 이은 현상은 그의 음악이 별표 별표 언어를 초월한 감동 별표 별표를 전달하는 글로벌 감성 트로트의 아이콘임을 입증합니다. 무대 뒤의 진실, 자신을 태운 프로페셔널리즘. 김용민의 보물이라는 찬사는 운이 아닌 절실함, 노력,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삼 개월간의 절실함, 삼 개월 동안 잠을 줄여 준비하고 고열에도 리허설을 포기하지 않았던 전설 같은 비하인드는 그의 완벽주의와 프로의식을 보여줍니다. 손끝에 물집이 잡혀도 기타를 놓지 않았던 그의 노력은 별표 별표 관객에게 전달되어야 할 진심의 밀도 별표 별표를 높였습니다. 오늘의 다짐이 만든 기적, 별표 별표 오늘은 음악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 별표 별표는 무대 전날 그의 다짐은 별표 별표 노력의 목표가 경쟁이 아닌 감동 별표 별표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끝까지 자신을 태워버린 그의 열정이 별표 별표 대중의 마음을 치유하는 예술 별표 별표로 승화된 것입니다. 임영웅의 극찬, 트로트 제왕 임영웅이 새로운 보물이라 인정한 사실과 무대 뒤에서의 따뜻한 포옹은 선후배 간의 아름다운 우정을 넘어 김용민의 실력과 잠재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트로트계의 건강한 순환을 상징합니다. 효과에서 문화로 확장되는 김용민 브랜드. 김용민의 일 위는 음악계를 넘어 사회적, 산업적 영역까지 긍정적인 파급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발적 보물 기부 챌린지, 팬덤이 별표 별표 김용민 일 위 기념 기부 챌린지 별표 별표를 자발적으로 진행한 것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소비를 넘어 사회적 감동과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별표 별표 겸손에서 더 빛난다 별표 별표는 팬들의 평가는 그의 브랜드 품격을 대변합니다.
광고계의 즉각적인 반응, 대기업 브랜드들이 트롯 감성의 대표 모델로 공식 제안을 보낸 것은 진심과 신뢰라는 김용민의 이미지가 트렌드를 이끌 수 있는 강력한 마케팅 자산임을 증명합니다. 트로트 판도의 변화, 별표 별표 트롯은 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별표 별표라는 팬들의 반응처럼 김용민의 성공은 별표 별표 트로트가 화려한 쇼가 아닌 진심이 담긴 이야기 별표 별표를 요구하는 새로운 시대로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김용민을 중심으로 한 특별 프로그램과 단독 콘서트 추진은 그의 영향력이 별표 별표 시작에 불과 별표 별표함을 알려줍니다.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보물, 영속하는 진심의 시대. 가수 김용민의 더 트롯쇼 일 위 등극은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화려함 대신 진심으로, 경쟁 대신 음악으로 승리했으며 그 진심이 결국 세상을 움직였습니다. 이제 별표 별표 트롯의 보물 김용민 별표 별표이라 불리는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진정성 있는 음악은 모든 경계를 초월한다는 불변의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그의 다음 행보는 K-트로트의 미래를 그려나갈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가수 김용민은 더 트롯쇼 일 위를 통해 자신을 트롯의 보물로 선언했으며 별표 별표이는 단순한 인기의 정점이 아니라 대중음악 판도 변화의 시작 별표 별표입니다. 그의 진심과 절실함은 경쟁을 초월하여 예술로 인정받았고 겸손한 실력은 트로트의 새로운 품격을 대중에 각인시켰습니다. 음악계 관계자들이 김용민의 감성은 대중음악 전체를 흔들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듯이 그의 다음 행보, 단독 콘서트, 특별 프로그램 논의는 K대중음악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